우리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주일 오후 찬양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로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되며 천국 백성 된 우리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몸으로 부름받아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가 얼마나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인지를 교회를 통해 확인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일 예배를 통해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게 하시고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나아갈 길을 제시받아 말씀대로 순종하는 복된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일 오후 찬양 예배 시간입니다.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통하여 은혜 나누는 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찬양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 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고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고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그리고 사십오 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입니다. <clears throat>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사십오 절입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음, 오늘 이 본문은 어, 최후의 심판의 모습입니다. 삼십일 절 보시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최후의 심판, 예, 예수님 재림하실 때 최후의 심판의 모습이죠. 그런데 이 심판은 일반적인 심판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일반적인 최후의 심판은 신자와 불신자를 에, 갈라내어서 신자들은 영원한 천국에, 불신자들은 영원한 지옥, 형벌에 처해지는 것, 이것이 예, 최후의 심판의 일반적인 모습이죠. 예, 그런데 여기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렇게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한다. 그러니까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심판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clears throat> 양과 염소, 그러면 우리 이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구분이 됩니다. 양의 그 모습, 염소의 모습 거의 우리가 잘 구분할 수 있죠. 그런데 이 팔레스타인은요, 그 양도 종류가 여러 가지고 염소도 종류들이 여러 가지래요. 그러다 보니까 저게 양인지 염소인지 전문가가 아니면 구분해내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구별하기가 쉽지 않답니다. 음, 그래서 어느 것이 양이고 어느 것이 염소인지를 구분해내는 심판, 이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최후의 심판의 모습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어, 그러니까 참된 하나님 백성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음, 어, 지금 이 마태복음의 대상은 유대인들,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어, 기록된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은 이미 자기들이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참 하나님 백성이었는가 할 때에 그렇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메시아 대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메시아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참된 신자와 그렇지 못한 신자에 대한 구분, 이것이 양과 염소의 구분이다 이 말입니다. 음, 신자와 불신자의 구분이 아니고요. 예, 참된 신자냐 그렇지 못한 신자냐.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은 그 보통 감람산 강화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은 산상수훈이라고 하면 이십오 장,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은 감람산 강화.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은 주로 예루살렘의 멸망 그리고 세상 끝에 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멸망은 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그러면서 그들은 율법이 있고 성전이 있고 제사 제도를 가졌던 이 유대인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참된 신자의 길을 가지 못하더라. 그들은 외식하는 죄를 범하고 말더라. 그거에 대한 꾸짖는 말씀이 예루살렘 멸망에 관한 말씀이에요. 또 세상 끝, 종말에 관한 말씀도 이제는 범위를 넓혀서 참다운 신앙으로 종말을 준비하라 하는 겁니다. 참다운 신앙인가 아닌가가 마지막에 판가름 난다. 그런 점에 참다운 신앙의 길을 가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해보라 하는 말씀이죠. 참다운 신앙이란 무엇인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 비유를 볼 때 근신하여 깨어있으라. 근신하여 깨어있는 것이 참다운 신앙이에요. 그러면 근신하여 깨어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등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가 아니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그 등, 등 속에 기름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 등은 똑같았어요. 그런데 그 속에 기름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러니까 참다운 신앙은 겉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고 속으로 본질적으로 구분이 된다. 이게 겉으로 아무리 신앙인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참다운 신앙이 아닐 수 있다. 그러니 우리는 속이 갖추어져 있는 그런 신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런 말이죠. 그런 점에서 참다운 신앙, 바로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는 양에 해당되는 거죠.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다고요? 삼십오 절, 삼십, 이십오 장 삼십오 절 보니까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clears throat> 이게 양, 참다운 신자들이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그 참다운 신자, 양에 해당되는, 의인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사십 절 오늘 본문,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반대로 왼편에 있는 염소에 해당되는, 악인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다 안 했다는 거예요. 이런 걸 안 했다는 거예요. 이 양의 편에 선 사람들이 했던 거를 염소 편에 선 사람들은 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도 우리가 언제 안 했습니까? 그랬더니 사십오 절 이에 임금이 대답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작은 자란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과하고 교회로 부름받아 예수님과 한 몸 된, 한 형제 된 교회를 작은 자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면 큰 자가 아니고 우리 신자들을 작은 자라고 표현했을까요? 모든 신자는 십자가를 통과하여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접붙임을 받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고 각 지체의 부분들입니다. 지체의 각 부분. 그래서 작은 자라는 겁니다. 전체가 아니고 우리는 다 지체의 일부분, 부분, 부분, 부분에 해당되기 때문에 작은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교회를 알고 전체를 알고 부분을 알면 우리가 서로 한 몸임을 알게 되고 그래서 서로 협력하게 되는 것, 이것이 신앙의 본질, 참다운 신자의 길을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다운 신자의 본질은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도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지체끼리는 서로 복종하는 법입니다. 다투거나 우열 경쟁이 없습니다. 팔, 다리가 서로 경쟁하지 않습니다. 지체는 자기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를 위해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밥을 먹는 것은 꼭 입의 즐거움만을 위해서 먹는 게 아닙니다. 밥은 입만을 위해서 먹는 게 아니에요. 위만을 위해서 먹는 것도 아니에요. 밥은 온 몸 전체를 위해서 밥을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복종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종하라. 그러니까 굶주린 작은 자 하나 돌보는 것, 그것이 왜 주님께 한 것이냐? 그렇게 함으로써 그게 몸 전체를 돌보는 것이 되고 그 몸 전체가 곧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거는 한 개인에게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도덕적 요구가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 도와주라 정도 요구가 아니고 예수님, 몸된 예수님을 생각해라. 그래서 그것이 예수님께 영광이 되느냐? 작은 자 하나를 돌보는 것이 예수님께 영광이 되고 작은 자 하나를 돌보지 않는 것이 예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고 우리는 그 머리의 지체들로 부름받은 우리들. 그래서 지체들이 서로서로 잘되게 해주는 것, 다른 지체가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 그 지체가 아무리 못났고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그 지체를 돌아보고 그 지체가 빛나게 해주고 그 지체가 영광스럽게 해주는 것. 그래서 화합하고 서로 연합되면 몸 전체가 영광을 얻고 그 속에 우리의 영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형제에게 잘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 잘하는 것이다.
이것이 곧 나에게도 복이 되는 것이다. 영광이 되는 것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지극히 작은 형제, 비록 아무리 세상적으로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그가 작은 형제라 할지라도 그 지체를 잘 돌보아주고 잘 돌아봐주고 아름답게 해주고 화합하고 연합해서 몸 전체가 영광을 얻는 것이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그것이 곧 우리 모두의 영광임을 기억하여 이 말씀 순종하여 피차 서로 복종하는 복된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우리 예수님께 한 것이다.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 되게 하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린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주위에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예수님께 한 것이다. 그 말씀을 기억하며 순종하며 실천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된 믿음의 거룩의 완성의 자리에 나갈 것을 약속하는 복된 심령들 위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으로 주일오후 찬양예배 마쳤습니다.